자, 일단은 이 공매도 금지 이슈 때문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있는 시장 중에서 이 대형주 같은 경우는 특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공매도 잔량 1.35% 남아있고 6,100억가량이 현재 쌓여있죠. 그와 관련해서 슈팅 이후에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은요, 수급적인 분석에서는 현재 구간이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좀 이해를 강조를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공매도의 숏커버링 모두 다 알고 계실 텐데 이 숏커버링이라는 것은 결국은 빌렸던 주식을 다시 한번 실제 주식을 사기 위한 과정이고, 거의 숏커버가 일단락 됐다는 얘기는 추가적인 수급에 대해서 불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결국은요, 이 대차잔액도 감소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확실하게 공매도 이슈는 현재 한번 타 올랐다가 조정이 나온 상태인데, 결국 이 공매도 이슈가 없었다 하더라도 주가 자체는 어때요? 주요 찍을 자리는 찍고 반등할 자리는 반등한다. 기술적 분석에 의거해서 핵심적으로 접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추가적인 이슈가 바로 정부의 주식 양도세 이슈죠. 대주주 요건부터 해가지고 연말에 계속적으로 매도 폭탄을 불러왔던 이 주식 양도세 완화에 대해서 현재 정치권에서 논의가 되고 있고, 그와 관련해서 현재는 긍정적인 이슈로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어떤 회사인가요? 실제 리튬이나 2차 전지로 올랐지만 결국 본질은 철강회사다. 이 철강 분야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코로나 때 저점을 찍은 이후에 반등하고 있는 실적 모멘텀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슈로 몰고 왔던 이 유전 염수 관련 개발도 리튬 확보에 대해서 차근차근 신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과도하게 올라왔던 부분들이 조정이 이루어졌고, 하지만 변한 건 철강 분야부터 그 다음에 신사업 분야 하나도 놓침없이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다. 이 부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 부분 때문에 매수하신 거 아닙니까? 결국 본질은 본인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근거와 기준만 확실하다면 다른 부분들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고요. 일단 포스코홀딩스 3분기 영업실적 자체도 전년 대비해서 30% 이상 올라왔다는 부분은 핵심적으로 이 철강 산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모멘텀이 올라오고 있고, 신사업 같은 경우는 어때요? 당장 매출이 일어나진 않지만 계속적으로 모멘텀과 추가적인 쌍두마차, 이 포스코그룹을 이끄는 신사업 분야로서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고 있다. 지금까지 이슈가 거짓이 아니었고 이제 선반영됐던 게 조정이 이루어지고 나서 그동안 개인들이 수익을 냈지만 이제 기관과 외인들이 2차전지에서 손 빨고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수전이 시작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재료뿐만 아니라 차트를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이 구간부터를 어때요? 저는 한번 선반영이 이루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철강 분야에 대해서 기본적인 적정 주가 자체가 그 당시에 38만에서 42만 구간이었어요. 나머지 부분은 선반영돼서 슈팅이 일어났던 부분들이 제자리를 찾아오고 있고, 일단 공매도 이슈로 한번 슈팅이 나왔던 이 부분 주봉 21선 추세선을 한번 저항을 맞고 어때요? 1파와 2파, 3파와 4파, 5파 한 번 더 떨어지고 이 구간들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기관과 외인들이 장기적인 매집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딱 이야기 드립니다. 단기로 끝날 종목이 아니고요. 중장기적으로 모아가야 될 종목으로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보시면 주봉상 21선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위로 올라왔다면 추가 상승 5파가 가능했겠지만 일단은 어때요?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저점을 낮추는 조정 파동이죠. 파동 카운팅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어때요? 전체적인 A 조정과 B 조정, C 조정까지 거쳐서 분할 이후 올라가는 패턴이 가장 중장기적인 이런 대형주들의 모멘텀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실망하실 필요가 없고 이제 중장기 종목으로 핵심적으로 어때요? 모아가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어때요? 분할로 접근해서 느긋하게 투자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기존의 적정 주가 자체, 철강을 포함한 적정 주가 자체는 38만에서 42만 구간으로 핵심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매물대가 바로 이런 구간입니다. 보통 신규 매수를 고려한다면 한 파동 더 조정이 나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낚시하듯이 분할로 매수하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어때요? 이렇게 분할로 모았던 부분들이 점점 다시 한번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 파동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1년에서 2년 내에 다시 한번 기회는 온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딱 잘라 이야기 드립니다. 단기 관점 아닙니다. 중장기 관점으로 모으셔야 될 그런 종목이고요.
리튬 이 사업 하나, 니켈 사업 하나, 뭐 2차전지 사업 하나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 철강이라는 완벽하게 탄탄한 주요 산업 기반을 갖춘 종목이다. 이거 꼭 인지해 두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다. 결국은 올라갈 거고 어때요? 당장 올라가는 급격한 급등주 패턴보다는 어때요? 다시 한번 이런 구간들을 만들고 나서 어때요? 차후에 상승 모멘텀 대략적으로 55만에서 65만 구간까지는 충분히 터치할 수 있는 여력과 그 다음에 매출, 그 다음에 신사업성을 보유한 종목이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과 시간을 좀 투자하시면서 기대폭을 조금만 줄이신다면 오히려 이 포스코홀딩스는 안전하면서 분할로 느긋하게 모아가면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일단 첫 번째 공매도 이슈와 2차전지에 대한 전체적인 판매량 급증, 그 다음에 조정장을 맞아서 여러 가지 변수를 통해서 어때요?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은 다시 한번 이대로 그냥 꼬꾸라지는 게 아니라 어때요? 다시 한번 이러한 주요 매물대를 만드는 파동으로 시간 조정을 거친 이후에 추가 상승, 기관과 외인들이 이제 핵심적으로 동참해서 끌어올리는 마지막 파동, 추가 상승 파동이 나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차트상으로서 이미 예견되어 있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재료만 가지고 이 주식을 판단할 게 아니라 핵심적으로 이 본질 가치와 그 다음에 주요 차트를 통해서 매물대만 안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이 주가의 심리와 그 다음에 시장 참여자들의 모든 이슈가 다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는 동안 우여곡절이 없었겠습니까? 결국 파동을 만들고 올라갔고 저점을 높이는 파동, 그래서 다시 한번 매물대는 30만에서 35만 구간에 다시 한번 매물대를 형성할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라고 강조드립니다. 삼성전자 한번 보세요. 9만원대가 넘은 이후에 이제는 끝났다, 3만원, 2만원이다 라고 비명을 질렀지만 결국은 조정값을 다 채우고 난 이후에 7만원대까지 반등을 했던 것처럼 똑같은 횡보를 보일 것이고 역사는 반복된다. 다시 한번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낚시하듯이 주요 구간의 조정을 기다려라. 급할 거 없다. 오히려 더 좋다. 분할로 느긋하게 모아서 갈 수 있는 주식이다 라고 인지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요. 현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들, 그 다음에 핵심 대응 매물대들 체크해드렸고, 일단은 단타 관점과 중장기 관점 중에서 중장기 관점의 대응 시나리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 드렸습니다. 일단 단타라면은 다시 한번 40만 구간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박스권 횡보 보일 때 대략적으로 3에서 5%의 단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하지만 추천드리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이제 모아가면서 느긋하게 어때요? 조정 이후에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그러면서 분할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발상의 전환을 이야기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 결국 어디서 매수를 해서 어디로 1차, 2차 분할로 내가 수익을 낼지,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이겠죠. 이런 부분들과 그 다음에 손절가까지 가격 전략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한번 오픈해드리고 이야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결국 가격 전략 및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영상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부분이겠죠. 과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내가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서 빠져나오고 수익으로 마감할 것인가? 결국 그 이유 때문에 영상을 시청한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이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한 주요 핵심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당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구성을 해놨냐면요. 레포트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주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차후 종목에 대한 전망과 그 다음에 어때요? 모멘텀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놨고요. 이 내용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서 수익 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놨죠. 그러면서 발행 컨텐츠 보면 핵심적인 주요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레포트를 쭉쭉쭉 만들어서 주요 핵심 종목에 대해서 그냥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어떤 식으로 구성인지 보여드리면요. 바로 화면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요 핵심 자료에 대해서 공유 드리면 여러분들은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 파는지 핵심적인 대응 전략 가격들이 적혀 있고요. 추가적으로요. 이 대응 전략집 안에는 주요 차트를 통해서 어디에요? 네, 맞습니다. 현 추세와 주요 진입 포인트, 가격적인 전략을 완벽하게 보고 왜 이 구간에서 대응해야 되는지 근거를 통해서 어때요? 투자의 매매 기준을 갖고 대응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 및 주요 기업 개요와 그다음에 추천가와 목표가 모두 정리해 드리니까 그냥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보시고 그냥 걸어두고 그대로 따라하셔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요 핵심 매수가와 추가적으로 미공개 정보적인 부분까지 포함해서 주요 수급과 주요 매집 세력에 대한 부분들 매우 매우 궁금하시죠? 이런 부분들도 주요 평단가 산출과 그 다음에 주요 매물대에 의거해서 핵심적인 매매 근거를 같이 포함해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왜 바로 영상에서 가격 전략을 공개하지 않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야, 바로 속 시원하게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파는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요, 이 유튜브에서 가격을 공개하게 되면 이 다른 많은 유튜브 영상 내에서 이것을 카피하거나 재사용하거나 한마디로 복사 및 재배포로 다른 업체들이 사용하는 사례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를 사칭하는 주요 광고 계정과 사기까지 등장하게 됨으로써 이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컨텐츠를 보호하고자 핵심적으로 이 시청자 그리고 인증된 구독자가 아니라면 가격 전략은 어때요? 바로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신청을 하느냐? 그 부분들을 이야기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이 대응 전략과 실시간 참여해서 종목 질문하는 부분들, 그리고 종목 대응 자료를 신청하는 방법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놨고요. 010-5929-7823번 여기로 해당 종목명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그게 끝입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카톡방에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종목 분석도 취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요청하는 분들에게 모여서 주주 카톡방에서 이 링크로 해당 종목에 대해서 해당 레포트, 가격 전략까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난 이게 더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추가적인 종목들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영상하고 그 다음에 요청 종목을 기반으로 어때요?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한마디로 첫 번째, 카카오톡을 통해서 주요 질문과 실시간 참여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요 레포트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요청하시면 주요 핵심 대응자료 요청하시면 제가 어때요? 해당 링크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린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난 실시간으로 좀 듣고 싶고 영상으로 좀 풀어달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올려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공유 영상, 공개 영상도 있겠지만 비공개나 또는 일부 공개로 핵심적으로 같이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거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걱정이신 분들은 망설임 없이 해당 번호 010-5929-7823번으로 종목명 적으셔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해 드리고 그와 관련해서 이렇게 종목 대응 방법이야, 그 다음에 자료들 같이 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너무나도 간단하죠. 번호로 종목명 남기면 그게 끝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해당 카톡방에 초대해 드리거나 또는 나는 카톡방 싫다, 자료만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해당 종목에 대한 레포트 접근 권한 링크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우 매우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이 결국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영상에서 꼭꼭 눌러주시고 저 채널 성장할 수 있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수익과 정보를 찾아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을 통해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할 수 있겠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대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질문과 요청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종목 대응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좀 실시간으로 좀 소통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의견들이 좀 많았고요. 그와 관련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좀 고민을 하다가 다음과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을 좀 하고 종목 대응하면서 종목 추천까지 드리는 그런 소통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목 소통 매매 방에서는요, 시황 분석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차트 교육, 그리고 종목 분석 공유와 마지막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까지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들을 대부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요, 어떤 부분이냐, 일단은 레포트 부분에서 보시면 종목 추천에 대한 부분 계속적으로 레포트 발행하고 있고요. 이러한 레포트 받고 싶으시다면 어때요? 이 링크들을 저희가 어때요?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주요 마감 시황, 그 다음에 주요 핵심적으로 장중에 있을 스케줄들, 그리고 여러 가지들 계속적으로 시황 남겨드리고 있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때요? 소액으로 단타 치실 수 있도록 간단하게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종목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내용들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이렇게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종목 추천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 분석도 취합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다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때요? 이렇게 종목 추천들 계속적으로 문자와 함께 발송해 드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카톡방, 그 다음에 문자, 다양한 창구를 통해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종목을 대응하고 그리고 종목을 분석했던 부분들을 실시간 물어볼 수 있는 창구들을 대폭적으로 마련을 했고, 어떠한 방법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할 수 있는 부분으로 종목 추천받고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모두 마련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급등주 딱 한 개 수익 나는 종목들 카톡과 그 다음에 텔레그램 그리고 문자로 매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까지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매수 신호를 통해서 매일 1일별로 추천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매수가 끝이냐? 그게 아니라 주요 핵심적으로 매도 신호까지 같이 나간다는 점, 이러면서 소액으로나마 조금씩 단타하면서 추매 자금도 벌고 그다음에 신규 현금 확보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재미있게 주식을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텔레그램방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종목 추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해 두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추천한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주요 구간에서 물어보시면 매도 신호 이후에 수익 났다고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추가적으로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많은 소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직접적으로 해주시면서 핵심적으로 우리가 종목 추천을 한 이후 끝이 아니라 이렇게 대응하면서 수익 인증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면서 그 다음에 결과를 인증하고 있다는 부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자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자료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실 유튜브 상에서나 여러 가지 주요 수익 인증 부분들은 차고 넘치는 부분이죠. 결국 수익이 났을 때가 아니라 수익이 잠깐 마이너스로 있었을 때, 물렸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에서 그리고 종목을 받거나 할 때 이렇게 중간중간 문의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루 1일 단타 그리고 보통 7거래일 내에서 주요 종목들을 빠르게 회전율 높게 가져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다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소통하면서 인증해 주시는 부분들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드릴 게 뭐냐면요. 첫 번째, 소액으로 하셔라. 이 소액을 통해서 어때요? 계좌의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 현 시장에 대응하는 방법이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면 대응할 수 있는 자금으로, 추매 자금으로도 쓸 수 있죠. 세 번째, 그냥 물려있기보다는 그리고 현금이 없다고 관망하기보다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요 종목에 대해서 수익 났을 때는 중간에 갖고 있는 종목들을 조금씩 잘라내면서 계좌 자체가 계속적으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률을, 누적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게 대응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번 사놓고 쭉 오르는 부분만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매매법은 누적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결국 중간중간에 사고 팔고 하면서 주요 구간에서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핵심적으로 크게 리스크는 줄이고 그 다음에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 방법으로 실시간 소통하면서 잡아드리고 있죠. 지금 보시면 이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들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요, 번호 제가 개인 번호 오픈했고요. 010-5929-7823번 상단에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종목들 주요 시간대, 장중 시간대에 발송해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어때요? 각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까지 소통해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만 추천받는다 하더라도 정보로서의 가치와 시장 주도주로서의 어때요? 주요 대응, 그 다음에 소액으로나마 추매 자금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요 세력들이 당일의 주도주를 선택하고 수급이 몰리는 부분들의 특징을 잡아서 어때요? 이러한 주요 수급에 대한 다시 한번 조건 검색식으로 검증을 한 이후에 정말 엄선해서 어때요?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추매 자금들 그리고 소액으로나마 어때요? 누적 수익률 불리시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대응하면서 종목 추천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하는 고민 있죠. 내일은 뭘 살까? 지금 뭐 사야 될까라는 고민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종목으로 결국 결과로 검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드릴 땐 세력들이 당일 주도주로 움직이는 세력 시간에 파악을 해서 두 번째 조건 검색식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한 이후에 그런 종목들 10종목에서 15종목 정도가 뜬다 하더라도 엄선해서 한 종목에서 딱 두 종목만 발송함으로써 신뢰성과 함께 빠르게 수익 도달할 수 있도록 어때요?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뭘 해주셔야 될까요? 맞습니다. Give and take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과 함께 하루하루 단타 가져가시면서 중간중간에 매수를 한 이후 어때요? 불안하죠. 과연 올라갈까? 어디서 팔아야 될까? 이런 고민들 많으실 텐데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지금 사도 되는지 팔아도 되는지 언제 팔 때인지 결국 사는 건 쉽지만 가장 어렵다던 이 매도 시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추천드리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렇게 하루하루 재미있게 당일 주도주에 대해서 종목들 받아가시고요. 딱 한 주라도 한번 사보셔서 수익이 나셨다면 하루하루 검증하셔서 재미있게 어렵게 물려있는 투자가 아니라 어때요? 현재 시장에서 수급주 그리고 주도주 위주로 매매하면서 빠르게 회전율을 높일 수 있는 대책으로, 전략으로 그렇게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이렇게 저희랑 함께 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도 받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도 받고 하실 생각이 1%라도 있다면 상단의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 버튼 누르신 이후에 어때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해 드려서 카톡방이든 텔레그램방이든 또는 문자든 다양한 경로로 이렇게 저희와 소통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